그리고 여러분들이 댓글들에 이렇게 도요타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사실 저희 회사는 원래 일제 차량은 잘 다루지가 않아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정말 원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하이브리드가 도요타가 특허가 낸 게 맞아요. 그래서 렉서스 도요타가 하이브리드 차종들이 저렴하죠. 국산 차들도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더 많이 만들긴 해야 돼요. 특히 2.5 하이브리드를 터보 형식으로 바꿔서 내는 방식을 꼭 채택을 해야 합니다. 왜냐면 하이랜더 하이브리드 연비가 무려 대형 SUV인데도 불구하고 13.8이에요. 이런 차종들은 딱 100만원 할인이 들어가고 있고요. 출력도 한 250마력이에요. 하지만 도요타 크라운 크로스오버 하이브리드 2500cc는 240마력이지만 연비가 17.2km고요. 하지만 2.4 터보 하이브리드 무려 350마력의 출력을 낼 수가 있습니다. 100만원까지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연비가 11km지만 350마력의 연비 11km 나오는 차종들이 없거든요. 고성능 차종을 구입하실 분들은 분명히 이거 산단 말이에요. 국내에도 꼭 이런 터보 차종을 만들어서 빨리 출시를 하는 방안을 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나온다고 하긴 하지만요.
여러분의 원더굿라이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입차 할인율이 더 높아져서 제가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바로 출근을 했습니다. 대형 SUV가 5천만 원대에 구입할 수 있는 차들이 있고요. 아반떼, 스포티지 가격의 수입차들이 정말 많아요. 여러분께 공개를 해드릴 텐데요. 기블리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23년식 기블리가 1억 3,600만 원인데 2,170만 원 정도가 할인이 들어가고 있어요. 제가 이 차량을 보여드리는 이유가 이 차를 구입하면 할인이 2천만 원 정도 들어가지만 바로 감가가 한 4천만 원 정도는 들어가죠. 감가가 굉장히 심한 차종 중에 하나인데 무려 1억 5,560만 원짜리 차종이 3,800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기블리 가격으로 구입을 할 수 있는 AMG GT고요. 23년식 모델이 정말 얼마 남지 않았어요. 이 차량은 고성능 차를 원하시면 가장 추천을 해드리는 차종 중에 하나예요. 네, 다음엔 신차 할인이라고 하면은 5 시리즈 또는 아우디 A6부터 생각을 하시는데요. 사실 아우디 할인은 3개월 전까지만 해도 28%에 육박하는 할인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이번 영상에는 아우디가 없고요. 왜냐면은 현재는 10% 정도밖에 할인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A6 같은 경우에 최대 800만 원 정도 할인이 들어가고 있고요. 그리고 아우디 A6나 5 시리즈를 구입하실 분들은 6월까지 무조건 기다리시는 게 좋아요. 이게 정답이거든요, 사실. 왜냐면은 할인이 그때 될 확률이 90% 이상입니다. 보통 수입차는 1분기 마지막, 2분기 마지막, 3분기 마지막 이런 식으로 할인이 가장 높아지죠. 그래서 오히려 12월보다 6월 또는 9월에 할인이 높은 경우가 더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잠깐 기다리시고 6월 또는 9월까지 꼭 기다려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재고가 없는 차종들은 한 4월 말 또는 5월 초에 미리 계약을 넣어두시는 게 좋아요. 언제든지 1577-8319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한 딜러사 3개 정도를 계약을 넣어드리거든요. 계약금은 한 100만 원 정도 되지만 만약에 계약을 안 한다, 할인율이 없어서 그러면은 바로 다 돌려드릴 수가 있는 금액이기 때문에 한 4월 말 또는 5월 초쯤에 계약을 넣어주시는 것도 정말 추천을 해드립니다. 왜냐면은 6월에 할인이 들어갔는데 원하는 색상 또는 내장 색상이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계약을 넣어두시고 기다리는 것도 추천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폭스바겐 골프 그리고 티구안 할인율이 정말 많이 올랐어요. 티구안은 7%에서 이번 달에 10%까지 할인이 들어가고 있고요. 제 영상은 다 현금 할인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 리스나 또는 뭐 렌트, 할부 할인이 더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할인이 가장 높은 딜러사, 이자가 가장 낮은 렌트사, 리스사, 할부사를 여러분께 비교를 도와드리기 때문에 언제든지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상담을 도와드리고요. 제타 같은 경우에 3,290만 원짜리 차종이 9.5% 플러스 95만 원이 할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2,800만 원대에 구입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프리미엄 등급이고요. 만약에 아반떼를 보시는 분들 폭스바겐 제타 1.6 가솔린이랑 비교를 했을 때는 출력이나 토크 면에서도 훨씬 더 좋죠. 연비도 거의 비슷합니다. 제타가 14.1이고요. 아반떼가 15.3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타보시면 폭스바겐의 연비가 조금 더 좋다고 느끼실 수도 있어요. 저도 5 시리즈 가솔린이랑 그랜저 가솔린을 탔는데 연비가 둘 다 비슷하거든요. 하지만 5 시리즈의 연비가 훨씬 더 좋다고 느껴집니다. 5 시리즈랑 그랜저 주행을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제 국산차가 더 많이 판매를 이루어야 할 수밖에 없어요. 당연히. 그래야 이제 대한민국 경제가 돌아가고 하니까 여기까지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하이브리드를 구입하실 분들, 하이브리드가 훨씬 연비도 그렇고 이 torsion beam 준중형 차에 들어가는 서스펜션이거든요. 하지만 하이브리드만 multi-link로 들어가요. 이 multi-link는 소나타급 이상의 또는 그랜저급 이상의 고급차들이 들어가는 후륜 서스펜션입니다. 하지만 이 아반떼 하이브리드는 multi-link가 들어가기 때문에 승차감이 완전 달라지죠. 더군다나 하이브리드는 약 12개월 이상이 걸리지만 장기 렌트 할인 재고들이 가끔씩 올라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하이브리드 저는 정말 추천을 해드리는 차종이고요. 티구안도 마찬가지예요. 특히 올스페이스 모델이 무려 14%가 들어가기 때문에 산타페 소렌토를 고려를 하시는 분들도 14% 할인을 받아서 더 좋은 조건에 구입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아테온 모델은 20%까지 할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5,800만 원짜리가 1,200 정도 할인이 들어가서 한 4,700 정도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할인율이 가장 높은 상태이고요. 네, 사실 벤츠, EQA나 이런 차들이 할인이 정말 많이 들어가고 있죠. EQB 모델은 지난달까지 2,500만 원에 육박하는 할인이 들어갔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렇게 출처를 따왔는데 점점 할인이 올라가서 12월에 2천만 원까지 할인이 들어갔었죠. 사실 구입한 분들은 아, 벤츠 괜히 샀다, 옵션도 빠져있고 이렇게 중국화가 될 줄 알았으면 계약을 안 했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정말 많아요. 그래서 요즘에 벤츠의 이미지가 조금 추락을 해서 BMW가 판매량이 더 높아졌죠. 그래서 BMW는 40%가량 판매량이 증가했지만 모든 수입차 등록 대수는 다 20% 이상 급감을 했습니다.
이 가운데 BMW만 판매량이 증가를 했죠. 벤츠를 제치고 수입차 1위 자리를 지켰습니다. BMW가 그만큼 이미지가 굉장히 좋아지고 있어요. 우선 할인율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EQE 모델 한 2천만 원 정도 할인이 들어가서 8천만 원에 구입하실 수 있는 전기차 중에 하나고요. 뭐 사실 E 클래스 구입할 분들은 뭐 이런 차 구입하셔도 나쁘진 않은 선택일 것 같긴 해요. 그리고 E 시리즈 그랑쿠페 할인이 굉장히 많이 늘어서 딱 4천만 원에 구입을 하실 수 있는 차종 중에 하나고요. 320i 현재 할인이 많이 들어가요. 900만 원 할인이 들어가서 오히려 디젤을 구입하는 것보단 지금은 4천만 원대 후반대에 320i를 구입하는 것도 정말 나쁘지 않은 선택이에요. 5 시리즈 같은 경우는 지난 영상과 마찬가지로 6월까지 대기를 하셔야 되고요. iX3 현재 1,500만 원 이상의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SUV를 구입하실 분들은 6천만 원대 중반으로 이런 차량을 구입하는 것도 정말 나쁘지 않은 선택이고, 이거보다 할인이 더 많이 되는 전기차도 있어요. 제가 매 영상에서 현재 설명을 드리는 것 같은데 1,800만 원대 할인이 나온 폴스타예요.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멀티링크보다 좋은 double wishbone이란 서스펜션이 채택이 되어 있어서 GV80 또는 뭐 GLS 이런 차에 들어가는 서스펜션이거든요. 리스로밖에 구입이 안 되지만 이자가 무려 1%대에도 구입이 가능합니다. 또는 기아 EV6 현재 할인이 정말 많이 들어가서 뭐 장기 렌트는 보험료 또는 각종 세금이 포함됐는데도 불구하고 50만 원대 초반으로 구입을 하실 수 있는 정말 좋은 차예요. 3천만 원대 차량들이 50만 원대 초반이 나오거든요. 하지만 6천만 원대 차량이 50만 원대 초반이 나온다라고 하는 거는 할인이 지금 거의 초역대급으로 들어가는 차종 중에 하나입니다. 전기차 현재 가장 좋은 차종 중에 하나라고 볼 수도 있고요. 오피스텔이나 이런 데 사시는 분들이 지하 1층에도 전기차 충전하는 곳이 비어 있어요. 그리고 저녁 늦게 퇴근을 하시면은 막 지하 4층, 5층까지 내려가야 주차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런 점은 굉장히 메리트가 있죠. 현재 언론에서도 뭐 전기차는 아직 구입할 때가 안 된다 뭐 이런 분들이 많아서 지금 재고량이 쌓여서 현재 역대급으로 할인율이 올라갔습니다. 저는 굉장히 추천해드리고 이런 차종들은 거의 일주일 이내로 출고가 가능한 차종들이에요. 그리고 제가 기아 자동차 영상들을 지난 영상에 올려드렸는데 소렌토 4천만 원대 차량도 50만 원대로 가능하고요. 사실 지금 맥시멈 할인이 들어가는 거는 아무리 모든 차종을 견적을 내봐도 이 차종이 최고인 것 같아요. 네, 물론 장기 렌트지만 장기 렌트라는 상품이 국내에 나온 지 10년도 채 되지 않은 상품이에요. 하지만 2022년에 100만 대를 돌파하더니 23년에만 150만 대 가까이 판매가 되었죠. 거기다가 개인 고객이 훨씬 더 늘었고요. 렌트사는 이제 나라의 면세가로 차량을 구입하고 대량으로 구입하기 때문에 특판 할인이 적용될 뿐만이 아니고 보험도 대량으로 가입하고요. 취등록세 또는 자동차세도 영업용 차량이라서 더 저렴하게 구입을 해와요. 다른 유튜브 영상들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뭐 QM6 이런 차종들도 뭐 3천만 원대 차량이 2천만 원대 초반으로 나온다. 현재 사실이에요. 면세가를 포함해서 20% 이상 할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아반떼를 구입하실 분들은 무조건 QM6가 현재 더 이득이고요. 뭐 셀토스, 코나, 베뉴 이런 차종을 보시면은 QM6 보시는 것도 정말 나쁘지 않은 선택입니다. 제가 한 7년 정도 주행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정말 고장이 안 나는 차종이고요. 현재 국산 차종 중에는 가장 추천을 해드리는 차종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고성능 차량을 구입하실 분들은 지금 조건이 굉장히 괜찮죠. 왜냐면은 법인 번호판이 연두색으로 나오기 때문에 현재 판매량이 75% 감소한 수입차들도 있어요. 이런 차종들은 그래서 2억 4,900만 원짜리가 3,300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요. M 모델들은 최소 2, 3천 이상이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다음은 에비에이터인데 이런 차량들은 법인 번호판을 달아도 초록색으로 나와도 오히려 더 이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여러분들이 할인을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9,200만 원짜리 차종이 1,200만 원 할인인데 8천만 원 밑으로도 빼실 수 있고 위로도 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법인 번호판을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 또는 일반 번호판을 선택을 하실 수 있는 차예요. 요즘 전략이 이렇기 때문에 할인을 1,300만 원을 받고 구입하실 수도 있고 오히려 1,200만 원을 받고 여러분들이 100만 원을 돌려받으면서도 구입하실 수 있는 차종이라서 네, 이런 차종들 정말 추천을 해드리고, 그랜드 체로키 와 무려 1,600만 원 20% 이상이 할인이 들어가서 딱 6천만 원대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4륜은 할인이 조금 덜 들어가서 1,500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요. 레니게이드 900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형 SUV 중에 저는 정말 추천을 해드리는 차종 중에 하나가 5,800만 원에 구입하실 수 있는 포드 익스플로러예요. 옛날에는 3000cc라서 연비가 진짜 안 좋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지금은 2.3 에코부스트가 나왔죠. 더군다나 4륜인 차종인데도 불구하고 팰리세이드보다 연비가 더 좋습니다. 출력이나 토크도 더 우세하고요. 배기량도 낮아서 여러분들이 세금 혜택도 더 볼 수가 있죠. 사실 포드 익스플로러는 12월 연말 할인에도 800만 원까지밖에 할인이 안 들어갔었거든요. 근데 지금 역대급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더군다나 여러분들이 팰리세이드를 구입을 하시면은 90만 원 이상이 자동차세로 나오고요. 에코부스트를 선택을 하신다 그러면은 50만 원대로 자동차세를 나가게 할 수가 있죠. 한 4년 동안 한 200만 원 정도 내고 이런 차종들은 거의 300만 원 이상이 자동차세로 나오기 때문에 오히려 에코부스트를 구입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에요. 포드 브롱코 국내에 상륙한 지가 얼마 안 됐는데도 불구하고 7천만 원대 초반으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캐딜락 XT6도 마찬가지로 딱 1,000만 원 할인이 들어가서 7,500만 원대 구입하실 수 있는 프리미엄 SUV거든요. 오히려 GV70 또는 GV80보다 이런 차를 선택을 하시는 것도 가솔린은 보시는 분들은 괜찮은 선택일 것 같아요. BMW 전기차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할인이 정말 많이 들어가는데 최대 2,150만 원까지 할인이 들어가는 iX 또는 i7 모델도 2,100만 원까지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미니는 지난달 1,000만 원까지 할인이 들어갔던 차량들을 다 완판시켰어요. 23년식이라서 24년식은 현재 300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수입차 같은 경우는 23년식을 구입해도 24년으로 등록을 하면은 24년식으로 취급되기 때문에 감가가 23년 차종보다 덜 되거든요. 이런 저렴한 시스템을 알아서 더 차종을 잘 구입하면 여러분들이 더 이득이겠죠. 23년식을 24년에 구입하는 게 가장 좋은 선택이고요. 네, 이런 차종들 언제든지 1577-8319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모든 차종을 다 찾아서 여러분께 좋은 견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추가로 4시리즈 같은 경우는 출고가가 6,950만 원인데 할인이 900만 원이 들어가고 있어요. i4 전기차는 1,300만 원까지 할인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6천만 원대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는데 1회 충전 시에 무려 430km 정도를 갈 수가 있고 사실 제원상으로 봐도 가속 성능이 더 뛰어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댓글들에 이렇게 도요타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사실 저희 회사는 원래 일제 차량은 잘 다루지가 않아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정말 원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하이브리드가 도요타가 특허가 낸 게 맞아요. 그래서 렉서스 도요타가 하이브리드 차종들이 저렴하죠. 국산 차들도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더 많이 만들긴 해야 돼요. 특히 2.5 하이브리드를 터보 형식으로 바꿔서 내는 방식을 꼭 채택을 해야 합니다. 왜냐면 하이랜더 하이브리드 연비가 무려 대형 SUV인데도 불구하고 13.8이에요. 이런 차종들은 딱 100만원 할인이 들어가고 있고요. 출력도 한 250마력이에요. 하지만 도요타 크라운 크로스오버 하이브리드 2500cc는 240마력이지만 연비가 17.2km고요. 하지만 2.4 터보 하이브리드 무려 350마력의 출력을 낼 수가 있습니다. 100만원까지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연비가 11km지만 350마력의 연비 11km 나오는 차종들이 없거든요. 고성능 차종을 구입하실 분들은 분명히 이거 산단 말이에요. 국내에도 꼭 이런 터보 차종을 만들어서 빨리 출시를 하는 방안을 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나온다고 하긴 하지만요. 신차 구입 문의 언제든지 1577-8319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고 제 영상은 100% 광고지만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정보로 영상으로 제가 보답드리겠습니다. 특히 대란급 할인이 나오면 영상으로 먼저 공개를 해드리니까요. 현재 전기차들 조건이 너무 좋아요. 사실 이런 차들 지금 구입하면 이득이고 한 1년 정도가 지나면은 전기차들이 조금 활성화가 될 거기 때문에 재고가 많이 없어서 할인이 많이 줄 거예요. 그리고 좋아요, 구독은 저에게도 굉장히 큰 힘이 되거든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